안녕하세요. 코스모스 다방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길거리 토스트 할머니가 벤츠 타고 간 이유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마음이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 서울 황금역 앞 매일 아침이면 노란 포장마차에 불이 켜집니다. 버터 냄새가 골목을 채우고 그 속에서 한 할머니가 조용히 인사를 건넵니다. 계란 2개 넣어드릴까요? 치즈도 듬뿍 넣을게요. 그녀는 78살의 정영애 씨, 40해를 넘게 그 자리를 지켜왔습니다. 허리는 굽었지만 손끝은 여전히 부드럽고 앞치마는 낡았지만 미소는 따뜻했습니다. 그날도 아침마다 들르는 단골 정우가 찾아왔습니다.
할머니, 오늘도 치즈 반, 케첩 반으로요.
이젠 내가 외워야겠다. 그 짧은 대화가 두 사람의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하게 했습니다. 정우는 회사로 향하며 늘 생각했습니다.
저분은 왜 저렇게 평온할까?
하지만 어느 날 저녁 정우는 퇴근길에 이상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. 황금병원 근처에서 할머니가 포장마차를 정리하던 중 검은색 벤츠 한 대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. 운전기사가 문을 열자 할머니는 봉투 하나를 들고 차에 올랐습니다. 정우는 한동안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.
벤츠를? 할머니가?
다음 날 회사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
그 황금역 토스트 할머니 벤츠 타시더라고요.
사람들은 웃었습니다.
요즘 세상엔 별사람 다 있지.
부동산이라도 있겠지.
정우는 따라 웃었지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며칠 후 정우의 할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했습니다. 그 병원이 바로 황금병원이었습니다. 진료비를 계산하고 복도를 걷던 중 정우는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. 이번 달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고개를 돌리니 정영이 할머니가 있었습니다.
간호사에게 봉투를 건네며 웃고 있었습니다. 정우는 다가가 물었습니다.
할머니 여기 자주 오세요?
응, 내 남편이 여기 있었거든. 간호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
그분 매달 오세요. 남편분 병원비를 다 갚으시고 지금은 환자들을 위해 기부를 계속하고 계세요.
정우는 놀라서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.
그 벤츠는 병원 차였죠?
그래요. 병원에서 이동 도와주려고 보내주는 차예요. 허리도 아프고 버스 타기엔 힘들어서요. 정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
전 어제 그걸 보고 돈이 많으신 줄 알았어요.
할머니는 부드럽게 웃었습니다. 돈이 많으면 뭐해요? 그 사람 없는 세상에서 제일 부자인들. 정우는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. 그 말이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. 다음 날 아침 황금역 앞 포장마차는 다시 불이 켜졌습니다. 버터 냄새가 골목을 메우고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. 정우는 평소처럼 다가가 말했습니다.
오늘도 치즈 반으로요.
할머니가 웃었습니다. 오늘은 손님 얼굴이 참 밝네요.
할머니 덕분이에요.
며칠 뒤 포장마차는 닫혀 있었습니다. 작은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. 오늘은 병원 가는 날입니다. 사람들은 그냥 지나쳤지만 정우는 한동안 그 앞을 떠나지 못했습니다. 버터 냄새가 여전히 남아 있었고 그 향기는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. 정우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.
진짜 부자는 이런 사람이야.
그리고 황금역의 아침은 다시 천천히 따뜻하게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황금역 앞 작은 포장마차, 그곳엔 돈보다 마음이 따뜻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누군가는 부를 쫓고 누군가는 의미를 남기죠. 그녀는 평생 의미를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코스모스 다방이었습니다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